있잖아, 예전에는 저기 한국 KBO 리그 저기 삼성 라이온즈 왕조를 구축했던 삼성에는 돈 세는 기계가 있었대요. 은행에서 그걸 갖고 와가지고 직접적으로 그 당일에 뭐 승리 수당을 챙겨주고 했다고 하더라고요. 뭐 안타를 많이 쳤다든지 뭐 타점을 올리고 이런 거 부분 부분 해가지고 이렇게 세가지고 지급을 했다 하더라고. 이제 그런 느낌처럼 한번 생각을 해봐야지. 좋은 경기 펼치면은 누적 스탯을 쌓는 거지. 이제 고가 점수죠. 실수가 너무 컸다 하면 마이너스 처리해버리고. 키메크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파리랑 토트넘 의미가 없어요. 파리가 어차피 이길 텐데 기준점 잡아야 돼. 손흥민이 없는 토트넘에 누가 관심을 가질까? 제 방에는 없는 것 같아서 대기하실 분이 가져오면은 그냥 하는 거지 뭐. 아우, 개장수. 나와 나와 나와. 내가 담당할게. 따봉을 먼저 찍을 거야. 연속적인 부분을 너무 많이 봤어. 이렇게 하는 게 좀 더 긍정적인 요소가 많아. 이 새끼 왜 뒤에서 나오냐? 씨부레 쩔로 간 줄 알았더니. 와, 난 이런 애들이 진짜 존나 싫다. 진짜, 어? 못하면 노력을 해. 왜 이렇게 원 패턴으로 계속 똑같은 그림만 보여주는 거야? 무조건 캠핑이야. 너무 많아요, 그냥. 날먹을 들던 뭐라든. 이래서 내가 아까 안 살린 거야. 살리면은 그냥 계속 터널링만 가더라고. 잘 버텨지는 살인마면 괜찮은데. 그러니까 3층 거 돌렸잖아. 그냥 엿살이 그냥 찍어놓고 딴 데 빠졌어야지.
네, 그런 경우 많죠 뭐. 요즘에는 뭐 흔해 빠졌죠. 비거리 돼버렸네. 가라, 이 정도면 그냥 옆에 있지 마라. 이불에. 또 살리니까 바로 뛰어간다. <laughs> 개장수가 아니라 개새끼네 그냥. 응? 주인의 부름에 받으셨네. 지금 푸스카스 걸르는 거 보고 한편으로 또 보여줬으면 해. 뭐 이렇게 진지해. 뭐 파리가 은근히 팬이 많네. <clears throat> 축구내기나 한번 해야지 뭐. 걸고 봐야 재밌거든. 우리 솔리드 스네이크 사망하셨습니다. 지상 터널링에 통했어요. 아, 대가리 메추리알 같아. 씨부레 까먹고 싶어. 흥. 어? 모양 두상이 너무 이뻐. 그냥 껍데기 까고 싶어 여기를 이렇게 쓱 해가지고. 이 드와이트가 두상이 아주 역시 메인 캐릭터답습니다. 메추리알의 그 영양 그 함량이 계란보다 높은 걸로 알고 있는데 조그만데 좀 더 알차죠? 양을 비례하면은 그랬던 걸로 알고 있어요. 메추리알 많이 드세요. 메추리알 좋습니다. 그치, 그것도 있지. 간장에 졸여가지고 두 알 들어있는 것도 있고. 맞아, 맞아. 근데 그거는 솔직히 약간 반찬인가? 약간 이런 생각 들었어. 장조림에도 들어있거든요. 맛은 다르지만. 너무 짠 거 같아, 근데. 너무 짜서. 글로 가면 죽어.
얘가 때릴 때까지 저거야. 나 물려놓고 하면 어려워. 자, 침착해. 좋아, 잘하고 있어. 침착했어, 잘했어. 이렇게 잘 저거 해. 믿고 버텨줘야지. 뭐, 아, 뭐야, 이 개새끼. <laughs> 이거 뭐야, 반부들이 있네. 나는 못 넘냐? 어이가 없어. 이거 봐. 이슥스각으로 아직 한 대 안 맞았어. 왜 딴 데 가는 거냐? 연유가 뭐지? 이번 어그로가 좀 의미가 있네. 18 힐이 안 되네. 아이고, 일로 오네. 얘 여기다. 고맙다. 잘 끄는데, 이슥스님? 잘 끌었는데? 일로 온다. 그냥 딴 데다 걸었어.
이렇게 가면 어떻게 할래? 그치, 와줘야지. 발전기 돌리게 해야 돼. 이렇게 해서 걸로 빠지자. 따봉 찍어놓고. 너 내 마수에 빠져들었구나. 고맙게도. 그치? 이렇게 하면 저거가 돌아가자. 아니지, 돌려야지. 아, 진짜 씨부레 만들어주면 뭐해. 돌려야지. 아, 잠깐만. 꼬였어. 원감이 저기 들어갔겠네. 그 판단력 때문에 또 나가리가 되는 것 같은데. 이거 뭐냐 이거. 누가 갖고 왔냐 이거. 가운데랑 여기 끼웠네 이러면. 안돼, 이색승님 간다. 아, 기회를 놓쳤어. 무난히 황벨 이상 하는 건데. 발전기 손을 떼버려서. 근데 자꾸 이겨줄락 하면 던져버리지. 또 저 친구가 잡고 있네. 폭발인가요? 써진가요? 이제 내가 이거 돌리고 있고 쟤 걸려서 쟤 당하고 죽고 약간 이럴 것 같은데. 억압이 있네. 따봉인 줄 왜 몰라. 따봉이 찍혀 있는 걸 보면 알 텐데. <laughs> 시간이 멈춰 있는 거야. 이걸로 가자. 그 정도는 분간할 수 있겠지. 오면 돌려야지. 오면 돌려. 소리 때문에 환장하고 계단까진 봐야 돼. <laughs> 또 낚이셨네, 씨부레. 어? 개새끼라 그런가? 부름에 잘 응답을 하시네. 한 명이라도 나가야지. 안 따고 있네.
에이 에이. 어차피 일자로는 못 나갈 가능성이 높다. 침착하자고. 개구 우측이다. 개구 사운드 들으면 넌 글로 가겠지. 난 이 그때다. 이 C8 못 나간다. 일자 거리가 너무 길어. 최소 문 위주로 볼 가능성이 더 높잖아. 난 쿨 빼고 힐할 건덕지가 안 돼. 잠깐만. 반대문을 따고 데려와서 나가나? 지금이다. 일로 온다. 개 빠졌을 때가 각이지. 주님 속도 때문에 뽕맛 때문에 뛰어버렸어. 와, 출구 씨부레 넘사네 그냥. 지금 개 한 번만 피하자. 됐다. 개꿀이구나. 이 씨부레 가는 길이 존나 길어갖고 출구가 저 끝에 있네 또. 자, 조질 뻔했어.